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들. 이 백광산업 지금 거래정지가 됐죠. 외손자 자손 한 명 잘못 나와가지고 지금 기업이 지금 풍비박산이 났습니다. 지금 이 김성훈 전 대표가 이 횡령 200억대 횡령으로 인해서 주가가 엄청나게 빠지고 나서 이번에 검찰이 완전히 그냥 이 회사를 뒤집어 엎었죠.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이 조회 공시, 이 공시로 인해 가지고 지금 거래정지까지 온 상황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 공시 내용을 조금 보시면은 전 대표이사 횡령 혐의 등 보도에 대한 조회 공시. 자, 이 말이 뭐냐면 이제 이 너희들에 대해서 200억, 이 200억대에 이제 이 보도가 자꾸 올라오고 이 검찰들이 자꾸 이렇게 말이 나오니까 너희가 확실하게 대답을 해라. 아니면은 이 거래 재개시켜 줄 수 없으니까 너희가 이제 추가 혐의가 나오지 않게 확실하게 공시를 때려라 라는 이런 말인데, 자, 여기에 대해서 근데 이 김성훈이죠. 김성훈 전 대표가 지금 이렇게 똥 싸질러 놓은 게 지금 이 신임 대표가 이번 년 3월 달이죠. 3월 달에 이 신임 대표로 선정된 이 신임 대표가 지금 똥을 다 치우고 있어요. 지금 보통 이렇게 조회 공시가 올라오고 나면은 거래 정지가 나면 거의 뭐 일주일이나 아니면 길면 한 달 뒤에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답변 자체가, 자, 다음날 바로 올라왔죠. 이만큼 일을 좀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예요. 자, 당사는 서울중앙지방경찰청에서 뭐 이사에 대해, 그 전 대표이사에 대해서 뭐 횡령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것으로 확인이 된다. 195억이다 횡령 금액이. 그다음 조사에 적극 협조하고 있고 관련 현재까지는 뭐 확정된 사실 없다. 뭐 거기에 대해서 뭐 1개월 이내에 다시 뭐 답변을 드리겠는데 지금 우리도 알아보고 있는 중이다. 근데 이게 이제 회사랑은 지금의 지금 회사 회계상으로는 뭐 아직까지 포착된 건 없다라고 이렇게 지금 말을 지금 하는 건데, 지금 이만큼 이 하루 만에, 이 단 1일 만에 이렇게 조회 공시에 답변을 할 만큼 지금 이 회사 쪽은 지금 이 수습에 엄청나게 진심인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 정지가 그렇게 길진 않을 거다라고 지금 이렇게 전망이 가는 부분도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이런 기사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죠. 이런 기사들이. 뚫어뻥, 트래핑, 뭐 백광산업 전 대표 구속영장 200억대 횡령 혐의 뭐 이러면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죠. 이 자체가 지금 이 신임 대표 장영수죠. 이 장영수 신임 대표님이 지금 골머리가 아플 거예요. 지금 이 장영수라는 분은 어떤 분이냐면은 백광산업에서 생산이나 영업, 뭐 QC팀에서 재직을 하면서 거의 반평생을 백광산업에 몸을 맡기신 분이에요. 정말 그래서 이 주가 부흥에도 진심이었던 분이고, 이번에 백광산업이 수산화나트륨으로 주가가 부흥을 할 때 세력들이 주가를 막 흔들라는 그런 기미가 보일 때마다 이 장영수 대표이사가 본인 돈으로 장내 매수까지 하면서 주가 방어를 지금 위에서 부흥을 했던 그런 분인데, 지금 이 사람이 이제 회사의 키를 잡고 나서 지금 전 대표라는 사람이 똥을 싸지른 걸 지금 계속 치우고 있단 말이에요. 이 김 대표, 이 김 전 대표 이 사람이 2010년이죠. 2010년. 2010년부터 개인이 부담해야 될 뭐 세금이나 카드값을 뭐 회사 돈으로 다 닦아 쓴 거죠. 그냥 그 어릴 때부터 이 교육이 잘못된 건지 뭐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외손주라 그랬죠. 외손주. 오냐오냐 이쁨 받고 자라다가 이제 회사를 이제 키를 물려받고 나서 어떻게 난 지금 이 부자인데 이 기업의 대표인데 오너인데, 그러니까 얘가 이제 그냥 뭐 카드값이니 뭐 이런 걸로 뭐 그냥 뭐 밥값이니 술값이니 이런 쌈짓돈처럼 그걸 200억을 닦아 쓴 거예요. 200억을. 그러면서 2017년이죠. 17년부터 20년 사이에 이런 범행을 숨기기 위해서 이 관계 회사에서 빌려준 것처럼 꾸미고 또 두 회사 간의 채무 관계로 인해서 뭐 처리해서 뭐 허위로 공시하고 막 이렇게 했죠. 자, 그러면서 20년부터 이제 살살 이제 뭔가 큰일 날 기미가 보이죠. 이 검찰들이 자꾸 냄새를 맡고 이러니까 이 담당 임원한테 박모 씨라고 이 회계 자료를 파쇄를 시켰죠. 파쇄를. 이러면서 증거인멸 혐의까지 지금 추가가 됐어요. 이 검찰 쪽이 그런 거를 모를 리가 없죠. 이 해당 자료에 대해서 이 김 전 대표 횡령자금과 관련 현금의 뭐 구체적인 출납 기록이 담겨 있는 것을 이미 확인을 했고, 그런 기록들은 이 기업들에서는 이런 돈의 현금 흐름을 완벽하게 숨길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런 일들이 있고 나서 정말 주가가 엄청나게 빠졌었죠. 제가 이 백광산업을 거의 신임 대표가 선임되고 난 다음에 제가 그때부터 계속 영상도 찍고 분석도 하고 있었는데, 이때 N자 파동이 형성되고 나서부터 이 세력들이 이제 주가를 좀 흔들겠구나 싶었죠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N자 파동은 이 세력의 파동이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그렇기 때문에 이때부터 이 세력들의 조짐이 좀 보였고, 이제 수산화나트륨, 새만금이죠, 새만금. 이 새만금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엄청나게 부흥을 했죠. 그러면서 이 수산화나트륨도 톤당 145달러에 대한 그만큼의 막 가치도 오르고, 또 수주도 55톤이었다가 이틀 뒤에 75톤이 되고, 그 다음 일주일 뒤에 100톤 이상가량이 되는 그런 수주들도 다 끌어오고 있었죠. 자, 그러면서 이 삼성과의 이 계약으로 인해서 뭐 공시나 뉴스는 안 떴지만 이 진행 중인 투자라고 해서 고순도 염화수소 시설 증설, 자, 투자 대상 자산이 설비다. 자, 올해 2월부터 12월까지라고 돼 있지만 이 공사 관계 그런 홈페이지를 보면은 10월달 완공으로 바뀌어 있어요. 자, 그만큼 수산화나트륨에 대한 수주가 엄청나게 폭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공장들을 증설하고 있는 거고, 이 삼성과의 지금 관계까지 지금 포착이 된 상황입니다. 이게 지금 이게 계약 때문에 공시나 이런 게 못 뜨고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정말 기업 성장률이 좋았던 그 부분들에서 터질 게 터졌죠. 자, 이렇게 주가가 엄청나게 빠졌을 때가 200억 횡령, 200억 횡령이다라고 정확하게 1년 만에 정확하게 이 횡령 문제로 악재가 터졌던 1년 만에, 1년인 딱 6월 10며칠, 자, 이럴 때 터졌다는 거는 이 세력들도 제가 그때 말씀드린 부분이 있죠. 이 세력들도 이 원래 이 파동들을 형성을 했어야 되는데 이 신임 대표가 자꾸자꾸 이 주가 방어를 해버리니까 얘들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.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. 또 이 11,000원대 부근이 돌파가 되면은 여기 위에 매물들이 엄청나게 쌓여있기 때문에 한 방에 직진이 가능할 거다. 그래서 11,000원대가 뚫려주고 나서부터 엄청난 고공행진을 했죠. 근데 얘들이 마음에 들까요? 얘들이 마음에 절대 안 들죠. 이런 횡령도 그렇고 이 순간에 터졌다는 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, 솔직하게. 원래 1년 전부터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들고 와줬던 그런 부분들을 왜 하필 이 주가가 고점을 향해서 달려가는 이 시점에서, 그것도 흔들림 없이 달려가는 그런 시점에서 뭐 저점, 이 저점까지 한 번도 내려간 적도 없이 쭉 올라갔죠. 그렇기 때문에 얘들이 마음에 안 드는 거죠. 매물 담을 시간이 없으니까. 그러니까 주가를 악재 털기라 그러죠. 악재 털기. 악재를 엄청나게 터트려줘가지고 주가를 다 빼버렸어요. 그러면서 이 3거래일 만에 이 주가가 다 빠진 거래대금 자체가 여기서 다 들어갔습니다. 여기서. 근데 이게 개인 매수일까요? 아마 개인들은 빠져나가기 바쁠 거예요. 빠져나가기. 왜냐면 그런 악재 자체가 개인 이런 주주들한테는 정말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 소스이기 때문에 누가 이게 전 대표이사가 아닌 회사에서 200억대의 횡령이 일어나는데 아 주식 사야지, 주식 사야지, 이거 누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? 자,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다 들어간 게 누구다? 이 세력들이다. 다 주워 담은 거예요, 여기서. 이만큼 빠졌던 차트에 대한 매수 대금 자체를 여기서 지금 다 보여줬다는 거는 그만큼의 뭐 캔들 슈팅은 안 보여줬지만 여기서 지금 거래 대금이 다 터졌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밑에서 그냥 다 주워 담은 거예요. 이날에 다 빠진 주가를 다 주워 담고 나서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움직임이 없으니까 이제 횡보적인 모습, 조정적인 모습을 보여준 거죠. 자, 그래도 이 얘네들 또 주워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주워 놓은 것도 있고, 이 신임 대표가 지금 주가, 이거 회사 부흥에 대해서 진심이신 분이기 때문에 이 조회 공시도 하루 만에 답변도 하셨죠. 그래서 이런 거래 정지가 그렇게 길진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거래 정지가 풀리는 날에 다시 한 번 더 엄청난 반등이 일어날 거라고 저는 또 감히 예상을 좀 하고, 이 재무제표를 조금 살펴보면은 이 전 대표가 얼마나 이 회사에 생각이 없었던 건지 보이죠.
자, 이 20년까지 몸사리기 전까지 이 재무제표를 좀 살펴보면은 매출액도 그렇게 자꾸 들쑥날쑥 뭐 실적이 안 좋게 보이고 영업이익은 계속 빠졌고 당기순이익도 계속 빠졌죠. 엄청나게. 이 자체가 관리를 안 했던 거예요. 관리를 안 했던 거. 지금 아무리 2022년부터 이 수산화나트륨에 대한 그런 수주가 좀 몰리긴 했어도 지금 이때는 정말 기미가 좀 많이 보였죠. 그러면서 유보율, 이 유보율 자체도 변동이 없죠. 유보율 자체도. 매출도 들쑥날쑥하고 영업이익률은 줄어들고 있고 회사 관리도 못하면서 그냥 돈, 내가 지금 뭐 재벌이다, 나는 부자다, 막 요런 뉘앙스를 느끼면서 돈만 펑펑 쓴 거예요. 이 전 대표가. 생각 없는 거죠. 생각이 없는 거. 그러니까 이 사단이 나는 거고 지금 신임 대표는 지금 골머리가 엄청나게 썩고 있다라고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고, 그래도 이 외인들 수급이 돌아왔다는 거는 이 기업적 가치는 아직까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. 이 수산화나트륨은 절대로 이 수입이 안 된다. 수입이 안 된다. 내수밖에 수산화나트륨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수산화나트륨, 이 백광산업의 지금 수주 자체는 계속적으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. 이 주가, 거래는 정지됐지만 이 회사 자체가 무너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 기업적 가치로만 따져도 이 주가 자체가 다시 한 번 더 움직일 가능성이 아주 높죠. 뭐 EID나 이트론 이런 EID, 이 뭐 이트론, 이화전기, 이 이자 삼형제만큼 이런 뭐 주가 조작이나 이런 지배구조를 가지고 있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백광산업에 대해서는 이 전 대표라는 사람이 그냥 자기 재벌, 자기 돈맛을, 뽕맛을 보면서 돈 닦아 쓰다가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거니까 이게 금방 풀릴 거예요. 금방 풀릴 거고, 백광산업에 대한 기업적 가치 자체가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주가 자체도 다시 한 번 더 부흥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이제는 이 신임 대표, 우리는 이 천군만마 같은 대표가 좀 이제 자리 잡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사건들도 빨리빨리 해결도 하실 거고, 이 주가 방어도 빨리빨리 이렇게 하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마음이 많이 지금 불안은 하겠지만 물려 계신 분들은 아마 이 11,000원대에서 뭐 10,000원, 그 9,000원대까지도 물려 계신 분들도 많을 건데, 여기서 돈 물려 계신 분들 제가 봤을 때 이게 한 달 안에 무조건 풀릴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만 좀 관망을 좀 하시고 이 대응을 조금만 더 잘하시면서 이 신임 대표를 조금 믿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백광산업에 대해서 이런 뭐 거래 정지나 뭐 그런 것들이 어떻게 흘러갈지 제가 이렇게 대응 자료 준비해 봤는데요. 자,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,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대응하실 수 있게 이렇게 대응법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보셔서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쭉 읽어보시면은 이때까지 이 전 대표가 했던 흔적들, 그리고 이 흔적들이 지금 어디까지 밝혀졌는지, 그리고 앞으로 이 거래 재개까지는 예상치가 얼마나 되는지, 그리고 거래 재개가 되고 나서 이 타점들이나 목표가는 어느 정도 되는지까지 다 적혀 있으니까 꼭 받아보셔가지고 좋은 수익으로 딱 전환을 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이 제가 이런 화살표 신호들이 또 있어요. 화살표 신호들로 좀 이용을 하신다면은 이 대응법이랑 지금 이렇게 좋은 수익들도 좀 볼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니까, 제가 이거 전부 다 이 종목들 자체가 제가 유튜브로 영상을 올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익률도 볼 수 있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이 백광산업 자체가 제가 정말 전문이라고 제가 말할 만큼 제가 백광산업 많이 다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백광산업에 대한 대응 자료 꼭 받아가시고 7월 19일 오늘이죠. 이 거래가 정지된 지 2거래일이 된 오늘 또 제가 대응 자료를 또 한 번 더 작성을 했기 때문에 꼭 받아가셔가지고 좋은 수익도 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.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용하시라고 수식값이랑 검색식, 매매법, 차트 타점 번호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, 지금 이 거래 정지됐다고 너무 묶여 계시지 말고 수익을, 시드를 조금이라도 더 올려놓는다는 생각으로 이런 제 매매법이나 뭐 검색식이나 수식값들 이용을 해가면서 좀 더 좋은 수익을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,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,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유료 리딩, 유료 검색기, 유료 검색식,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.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. 뭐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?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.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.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12년 동안이나 했어요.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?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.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. 자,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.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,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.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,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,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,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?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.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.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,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전 신호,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. 저는 이때 와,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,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, 와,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. 다음으로 이 EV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, 매집, 매집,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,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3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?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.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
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8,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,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HTS 검색기 쓰세요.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10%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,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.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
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8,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세요.
그리고 이 HTS 사용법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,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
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, 자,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.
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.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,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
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8이라고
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, 급등 신호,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, 설정값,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.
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. 자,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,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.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자리, 그리고 매도가, 그리고 기간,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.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? 이때 들어가도 되나? 지금은 너무 늦었나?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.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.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. 자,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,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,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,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. 자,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. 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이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8, 이 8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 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8시 40분에서 이 9시, 이 9시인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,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8시 40분에서 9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, 매수가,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12월 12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, 매도가, 그리고 세력 타점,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? 올해 1월 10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1월 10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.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700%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. 자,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. 이번에도 한 종목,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. 자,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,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1000%, 2000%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